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안자료 제출에 회신이 안 오는 것과 그리고 이제 오월이 다 끝나가는데 오월 중 재신청이 없는 것에 불안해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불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보안자료 제출에 대한 회신이 안 온다는 것. 자, 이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처럼 문제가 없으니까 회신이 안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안자료를 제출했는데 무언가 문제가 있다, 해소되지 않았다라면 반려를 때린다던가 어떤 제스처가 나올 텐데 회신이 없었다면 해소되었다고, 해소되었다고밖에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물론 예단하고 리스크를 완전하게 배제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있지도 않은 우려를 만들어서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월 중에 재신청이 없는 건 그냥 좀 미뤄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오월 재신청은 에이치엘비 측에서 확언을 한 것이 아니고요. 오월 재신청이 목표다라는 뉘앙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 유월 십일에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 전환가액 조정 리픽싱이 있고요. 자, 이게 지금 전환가액이 칠만 구천 원대예요, 대충. 자, 근데 현주가 오만 삼천구백 원이죠. 지금 전환사채 투자자가 어마어마한 손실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전환가액을 낮게 조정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게 가능한 날이 유월 십일입니다. 며칠 남지 않았죠. 열흘 정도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까지는 주가가 눌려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 얘네가 육백억치 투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자, 그래서 오월 중에는 재신청이 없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만약에 주가 상승 이슈가 있다. 자, 주가 상승 이슈가 있어도 전환사채 투자자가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주가를 억지로 뺄 것이, 억지로 누를 것이 뻔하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올리면, 칠만 구천 원 이상으로 올리면 얘네도 돈 버는 거 아니냐? 아니요. 전환사채 투자자는 평단이 무조건 낮아야 좋습니다. 이건 뭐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요 칠만 구천 원이면 대충 한 요, 여기까지인데, 여기가 팔만 원이니까 한 요, 요 정도 되겠죠. 여기까지 올라가는 과정 중에 소화해야 될 매물의 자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매물을 소화한다는 것은 그 매도 물량을 받아 흡수해 준다는 건데, 세력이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전환사채 투자자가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올라가는 과정 중에 그 매도하는 물량들을 다 받아 먹어줄 리가 없겠죠. 그리고 그렇게 여기 칠만 구천 원까지 온다고 했을 때 그제서야 본전이 되는 겁니다. 그런 행위를 할 리가 없겠죠. 차라리 주가를 눌러서 전환가액을 싸게 받는 것이 훨씬 편하고 유리할 겁니다. 자, 그래서 유월 십일까지는 차라리 주가가 옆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것이 낫고요. 자, 그리고 전환사채가 삼 개월에 한 번 조정이거든요. 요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가. 자, 유월 십일이면 이제 구월 십일에 전환가액 조정이 또 한 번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주가가 높아져 있으면 전환가액도 함께 올라가겠죠, 다시. 자, 그래서 구월 십일 전에는 아마 exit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만약 유월에, 오월에는 재신청이 미뤄졌지만 유월에 재신청을 한다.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클래스 원이 나왔다. 자, 클래스 원이면은 길어도 이 개월 내에 결과가 나오죠. 자, 그러면 다음 전환가액 조정일인 구월 십일 이전에 칠월부터 카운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칠월, 팔월 두 달 내에 exit할 시간이 충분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생각할 단계는 아니지만 얘네가 이제 유월에 재신청을 하고 클래스 원이 나온다면 이 부, 그때는 이 부분을 좀 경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주가를 급등시킬 때는 여러분의 매수를 부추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팔아먹기 위해서 구매자를 구하기 위한 속임수가 동반이 되니까요. 제가 자꾸 전환사채 이야기를 강조드리는 데에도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면 자, 세력이라는 존재는 어떤 종목이든 존재한다라고 하죠. 당연히 에이치엘비도 세력이 존재합니다. 낮은 자리에서는 매집을 진행하고 기대감이 맥시멈에 다다르면 매도하는 주체들인데, 자, 그게 뭐 기관이라는 이름인지 외국인이라는 이름인지 뭐 개인이라는 이름인지 아니면 이 세 주체의 계좌 모두를 활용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대략적으로 뭉뚱그려 알 수 있다고는 하더라도 완벽하게는 알 수 없고 그들의 계획은 차트에서 드러나지만 함정도 반드시 존재를 하기 때문에 확실한 일정이나 계획을 알 수는 없습니다. 자, 근데 전환사채라는 이벤트는 세력의 존재와 세력이 하고자 하는 것, 주가를 띄워야만 하는 이유, 언제부터 팔아치울 수 있는지, 그들의 평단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삼십팔 회차 전환사채를 보면 기업한테 육백억을 빌려주고 거기서 파생될 이익을 얻으려는 주체인데 장내 주식은 따로 안 하고 있을까요? 주가를 마음대로 컨트롤하려면 보다 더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컨트롤하기 용이한데? 자, 여러분이 일조를 가진 자산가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기업이 오천억을 빌려달래요. 대신 일 년 뒤에 오천억치 주식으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자, 근데 보니까 일 년 안에 얘네는 에프디에이 승인만 받으면 빌려줬던 오천억이 뭐 한 팔, 구천억이 될 것 같아 보여요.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러면 빌려주겠죠. 최악의 경우여도 원금이었던 오천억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자도 받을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내 재산에서 이제 오천억을 빌려주고 남은 오천억이 현금으로 남아있죠. 자, 근데 내가 이 주식의 보통주를 저점에 매수를 해서 물량을 쌓아놓고 어떤 호재 뉴스 같은 게 뜰 때마다 자전거래로 뭐 또는 통정거래로 주가가 올라가게 설계를 해뒀더니 개인들이 그게 호재 때문인 줄 알고 엄청난 매수를 해요. 손 안 대고 코 풀 수가 있네? 자, 그러면 남은 오천억으로 장내 주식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무조건 해야겠죠. 자, 그럼 나는 장내 주식으로도 이익을 발생시키고 일 년 뒤에 상장될 오천억치의 주식도 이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환사채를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쩐주들이 돈놀이를 하는데 일 년 동안 기회비용이 묶-, 묶입니다. 그죠? 뭐 이자는 주지만 이자가 낮습니다. 전환사채는. 자, 아무튼 돈 많은 놈들은 뭘 해도 쉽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이런 뭐 몇백억 이상의 전환사채 투자자들의 기회비용은 실제 손실이 없다고 손실이 없는 게 아닙니다. 불리지 않는 자체가 엄청난 손실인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환사채를 빌려주는 이유, 일 년간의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건데 그것을 자처하는 이유 없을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전환사채에 주목을 해야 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더불어서 얘네가 물량을 장악하는 과정 중에 어떤 특정 자리에서는 매집이 발생이 됐을 것이고 거기에 매물대가 쌓이고, 그리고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 하락이 동반되는 자리, 그리고 개인들이 높은 자리에서도 매수하고 휘둘릴 개인들의 발을 묶어둘 수 있는 하락을 방어해주는 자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식으로 돈을 크게 번 모든 트레이더들이 지지, 저항, 거래, 매물만큼은 공통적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는 후행성이지만 엄청난 정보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틀렸을 수 있거나 함정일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 리스크를 줄이는 거고요. 자, 여러분은 만약에 조상님이 꿈에서 로또 번호 다섯 개를 알려줬습니다. 로또는 여섯 개 다 맞아야 일 등이죠. 자, 그러면 남은 한 개를 일부터 사십오 번까지 구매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한 번호만 찍어서 딱 하나 찝어서 그 번호만 수십 개를 구매하시겠습니까? 십중 팔구는 일부터 사십오까지 구매를 하겠죠. 그게 확률을 올리는 상식적인 방법이니까. 여러분도 보시면 일상에서는 상식적으로 리스크를 줄이고 확률을 올리는데 주식을 할 때는 도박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남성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군대라는 곳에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 되게 사람이 바보가 됩니다. 뚝딱거리게 되고요. 서울대 같은 명문대 출신들도 되게 엄청나게 멍청한 짓을 하는 걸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내가 모르는 환경, 잘 모르는 분야이기 때문에 뚝딱거리는 거죠. 시간이 지나 환경을 이해하고 몰랐던 분야를 알게 되면 다시 서울대 출신다운 비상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주식이라는 분야를 잘 모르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분야를 잘 모르니까 뉴스 같은 것에 의존하게 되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자, 뉴스 같은 것에서는 전환사채 같은 걸 잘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정보만 보여주죠. 뭐 얼마 전환사채로 돈을 끌어왔다. 상장일은 언제다. 규모는 얼마며 이 자금은 어디에 사용될 것이다. 뭐 이 정도만 나옵니다. 뉴스에서는 전환사채를 디테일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전환사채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뉴스를 크게 다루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똑똑해지게 되면, 모두가 똑똑해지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주체에게 좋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깨닫기를 원하는 주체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개인들은 고점에 매수할 exit의 도구, 주가를 컨트롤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축소시킬 도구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증권사의 비용을 지불해가며 이용해야 할 무지한 고객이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누구도 리스크나 위험성을 알려주지 않고 투자법도 딱히 알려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설이 길었는데 아무튼 전환사채 위험성, 전환사채 일정에 따라서 주가가 컨트롤되는 이유, 뉴스에서도 알려주지 않기에 등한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리스크 일정부터 알아야 됩니다. 호재 일정이 아니라. 자, 그리고 리스크 일정이 나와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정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 해보셨죠? 세력들처럼 이런 정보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해보셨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리스크 일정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일정을 알 수 있다면 저점 매수 자리를 알 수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리스크가 해소됐다. 그럼 주가가 반등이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심지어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사채 투자자의 exit를 위해서 주가의 급등이 연출되는 순간이 뭐 몇 월 며칠 이렇게 명확하게 알 수는 없어도 대략적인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나는 리스크 일정을 분석하고 스스로 리스크를 축소하겠다. 그리고 이 정보를 투자에 적극 활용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그 디테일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스크 일정에 따라서 저점과 고점을 분류하고 깔끔 명료하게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제대로 된 정보가 있다면 상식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가 옳고 그른지 판단이 되실 거고요. 스스로 뭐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오늘의 주가 추이를 보게 되시면 왜 분할이 중요하고 왜 리스크가 호재보다 중요한지, 그리고 호재건 리스크건 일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뒤늦게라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를 기재를 해뒀고요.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뉴스 분석, 공시 분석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대응 이외에도, 개별 종목 대응 이외에도 타 종목의 대응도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스윙 트레이딩의 기본이나 뭐 종가 매수 종목 선정 방법, 비중 조절법, 매도 기준을 잡는 방법, 파동 분석과 그 파동을 주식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윙 트레이딩 검색기나 여러가지 꿀팁들을 공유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뭐 금전을 대가로 공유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라고 승률 백 퍼센트인 것도 당연히 아닙니다. 자, 그러나 최소한의 리스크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매번 강조하는 리스크 최소화에 중점을 둔 투자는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자, 여러분이 뭐 다짜고짜 따라하기보다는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들이 맞아 떨어지는지 먼저 지켜보시면서 배워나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지금 근거 없는 계획보다는 승률이 월등하게 높아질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꾸준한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